부산 시민의, 부산 시민에 의한, 부산 시민을 위한 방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탄생했습니다. 본격 부산 시민 참여 방송. 아지매, 아재, 어르신, 얼라, 학생, 장애인, 예술인, 정치인, 초등학생, 중학생, 대학생, 활동가, 노동자, 청년, 소외 없는 방송, 차별 없는 방송, 본격 부산 시민 참여 방송 부산탐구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부산 청년 오지라퍼 시민 엠씨 허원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부산에서 일어난 중요한 이슈나 혼자 알기 아까운 우리 이웃의 따뜻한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여러분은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내가 사는 동네에서 일어난 일이나 중요한 정보, 또 주민들의 이야기를 티비에서 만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마을의 이야기가 담긴 미디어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마을 미디어인데요. 부산 탐구생활도 어쩌면 마을 미디어에 속하는 방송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제를 마을 미디어로 잡아봤습니다. 지난 십일월에는 부산의 마을 미디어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해서 부산 탐구생활이 다녀왔습니다. 그날의 분위기 먼저 살짝 전해드릴게요.
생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부산의 마을 미디어를 탐구해 보기로 했죠. 마을 미디어, 우리 동네에도 있는 건가? 나도 만들 수 있을까? 여러 궁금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마을 미디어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부산 마을 미디어의 터전을 만들고 씨앗을 뿌리신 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부산 민주언론 시민연합 부대표, 그리고 부설 마을미디어연구소 소장을 맡고 계신 정수진 소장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네, 반갑습니다. 마을미디어, 저희 부산 탐구생활의 첫 게스트이신데요. 기념으로 오행시로 마을미디어 좀 재미나게 설명 부탁드려 볼게요.
네, 어, 갑자기 이런 거를, 예, 되게 예의 없는 프로그램이네요. 마.
마,
어, 마음껏 펼쳐라.
을,
을로 살았던 그대들이여.
미,
미디어가 있으니
디,
뒤집어 보자.
어.
어라 되네. 뭐, 어, 되나요?
아, <laughs>
네, 뭐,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아,
<laughs> 준비를 안 해와가지고. 네.
네, 근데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요.
아, 예, 다행이네요.
네, 아, 예, 되게 순발력 있는 오행시 잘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저 부산 마을미디어 축제를 매년 준비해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마을 미디어가 한 몇 군데 정도 되나요?
음, 저희가 이번에 축제를 준비하면서 부산과 경남 지역에 있는 마을 미디어 한 사십 군데 정도 리스트를 만들어서 연락을 드렸어요.
음,
근데 그중에는 활동을 좀 중단한 곳도 있고요.
네.
그래서 몇 개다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는 마을 미디어가 또 새롭게 생겨나고 있을 수도 있어서 저희가 한 서른 곳에서 한 사십 곳 정도가 좀 활동을 하고 계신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많은 사례들을 보아 오셨을 텐데요. 마을 미디어만의 매력, 소장님께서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아, 그걸 오늘 안에 다 말할 수 있을까요? <laughs> 일단 마을 미디어의 매력 이렇게 물어보시면 일단 날 것?
이 갈려.
예, 생생하죠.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미디어가 다룰 수 있는 세상의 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가장 나와 가까운 공간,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 관련된 일들을 전달해주는 미디어니까 일단은 좀 생생한 것이고요.
음,
그리고 좀 다듬어지지 않아서 좀 거칠긴 하지만 솔직한 게 좀 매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기존의 미디어들이 다듬어지고 꾸며지는 것과 달리 마을 미디어는 좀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그런 솔직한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 올해 마을미디어 축제에서 주목한 몇 분들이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마을미디어 축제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막꿈시라고 마을 미디어를 꿈꾸는 시간을 좀 따로 마련했어요. 그 시간에는 마을 미디어로 좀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 청년들을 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마을 미디어 중에는 좀 마을에서 오래 거주하신 어르신이나 중장년층이 활동하는 미디어도 있는 반면에 요즘 청년 세대들 중에서 지역에 대한 관심 또 마을에 대한 활동들을 좀 미디어로 만들어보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 청년들을 소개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 세 분의 스토리를 영상으로 잠시 만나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산 공동체 라디오 공일 에프엠의 정욱교.
김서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랫동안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건 부산의 다양한 뭐 마을미디어 공동체 라디오도 있었고 그다음에 다양한 청년단체들, 문화단체들도 많이 있었지만 어, 많은 단체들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지 못했어요.
아무래도 둘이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일들이나 하고 싶은 방송이 더 많은데도 물리적인 시간이 도저히 모자라서 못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특히 그리고 저희가 좀 디자인적인 역량이 둘 다 좀 없는 편이라서 예, 그쪽 부분도 좀 메꿔줄 만한 좋은 이제 동료가 한 명 더 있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아직은 그 동료 직원을 뽑아도 월급을 줄 만한 여력이 안 돼서 현실적으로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딱 한 명만 좀 저희가 같이 일할 수 있는 동료를 구할 수 있는 인건비 지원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진심으로 그런 생각 드는 게 사실상 저희 각자는 그래도 개인 활동으로 소득을 창출을 하는데 그래도 사람을 한 명 들이려면 적어도 최소한의 이런 인건비는 제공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먹고 살기 힘든데 사실 한 명 더 드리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진짜 딱 한 명 정도를 더 드릴 수 있는 인건비 지원만 있다면 저희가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음, 중요한 거는 우리 지역 공동체와의 협업 방송이 되어야지 결국 공동체 라디오로서의 정체성이 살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도시재생 활동가나 아니면 마을에서 활동하신 분들을 모셔가지고 어떻게 우리 지역의 도시재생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얘기도 한번 들어보는 어, 초대석 방송도 한번 구성을 해보고 있고, 그 외에 어, 뭐랄까 공동체를 이루는 뭔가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청소년들이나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장애인들, 이런 분들의 얘기하고 싶은 욕구를 좀 해결해드리는 걸 목표로 내년 편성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저 같은 경우도 스피치 강의를 나가고 있고 저도 이곳에서 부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미디어 보조 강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학교도 나가고 있고 방, 어, 이런 수업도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좀 이제 관심사가 조금 다를 뿐이지 그 근저에는 아, 좀 지금보다는 좀 더 행복할 수 없을까. 좀 사실 바보 같죠. 예, 주변에서 돈 많이 버는 친구들은 물어봐요. 잡지한다면 야, 그건 돈 좀 버나? 그러면 아니, 뭐 하려 하노? 이러거든요. 예.
저희 반반미디어는 반송에 반한 청년들이 만드는 마을 신문이라고, 아, 마을 미디어라고 해서 반반 미디어입니다.
어, 이 마을이란 동네를 좀 더 좋은 인식을 심어주고 좀 더 어, 재미난 동네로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저희 마을 미디어, 반반 미디어에서도 좀 변화가 찾아왔어요. 여자 중학교 학생들 입장에서 다가가다 보니까 어, 굉장히 이 길이 엄청 위험해 보이는 거예요. 인도도 없고 차랑 학생들이 막 자주 다니고 굉장히 위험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뉴스로 만들어 보자 해서 뉴스로 만들었는데 아, 정말 평소에 저희 사실 이제 페이스북에 뭐 영상을 올리면 뭐 어, 도달, 도달수가 한 백삼십밖에 안 되는데 저희가 이 뉴스를 만들어서 올리니까 반송 주민이 사만 명이거든요. 근데 만 명이 봤어요. 그 영상에. 만 명이 도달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아, 정말 이 문제라는 게 사람들이 다 인식을 하고 있구나. 이 공감도 해주고 또 사람들이 아, 나 저길 굉장히 위험해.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 보니까 다 알고 있음에도 아무도 이 길을 바꿀 생각을 안 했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바꿔보도록 만들어보자. 이렇게 자유를 유도해보자 해서 정교 회장님께 전화를 하니까 정교 회장님이 흔쾌히 아, 저희 바꾸고 싶습니다.
앞으로 서명운동은 계속 진행할 생각이고요. 인-, 온라인이든 뭐 용지든 해서 받을 생각이고, 어, 지금까지 나온 안건은 저희가 원하, 원하는 대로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지금 조율하고 있는 상태고, 확실한 건, 아, 이 지금 관에서도 인정, 아, 지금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게 인식을 시켜줬다, 또 좀 학생들이 원하는 요구사항을 인식, 인식시켜 준 것까지는 저희가 지금 했고요. 그래서, 어, 학생도 지금 어느 정도 만족한 상태고 하니까 정말 잘 된 것 같고, 앞으로 또 마무리 기자회견, 뭐 감사 인사를 표현하는 기자회견을 할 생각이고, 저희 서명 이천 명 받았잖아요. 그분들한테 마무리 뭐 기자회견을 할 생각이고, 어, 앞으로도 계속 지켜볼 생각입니다. 서로 요구하는 게 추구하고 요구하는 게 다르다 보니까 어, 그런 의견 조율할 때도 좀 많이 힘들었고요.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거는 제가 갑자기 신인 대표를 좀 맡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부담감이 좀 많이 컸거든요. 그러고 있는데 회의도 잘 안 되도 하다 보니까 제 역량이 좀 부족한가라는 생각도 들어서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 그래도 옆에서 또 이제 공동체에 속해 있는 단체다 보니까 옆에서 또 아, 뭐 힘들지만 어, 넌 자-, 충분히 잘하고 있고 너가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이면 다시 뭐 더 뭐 많은 청년들도 이렇게 와서 도와줄 거고 할 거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라면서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계셔서 응원해주고 계셔서 저는 어, 힘들지만 좀 잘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요.
부산 마을미디어 축제의 막꿈시, 마을 미디어를 꿈꾸는 시간에서 만난 새 청년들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새 청년들의 열정과 포부도 느껴지지만 또 그만큼 어떻게 하면 이 활동을 지속할지에 대한 고민도 많으신 것 같아요.
어떤 정책과 지원이 필요할까요?
네. 음, 그 인터뷰에서도 보셨지만 그 마을 미디어를 하시는 분들의 가장 고민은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세요. 처음에는 여러 가지 기관이나 뭐 예산 지원을 통해서 시작을 하시는데 이게 해를 거듭할수록 어떻게 계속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을 하셔, 하고 계셔서 좀 기존의 마을 미디어를 지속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지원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저 그리고 공간에 대한 고민들도 많이들 하시거든요. 어, 마을 미디어를 하려면 주민들이 모이고 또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해서 그런 유휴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는 지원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들도 하시고요. 또 필요한 건 이제 미디어를 만든다는 게 사실은 조금 전문적인 영역이기도 해서 끊임없이 역량 강화에 대한 요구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만드는 미디어를 좀 더 잘하고 싶은 마음, 그래서 그런 역량 강화에 대한 지원들도 좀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아직 부산에는 마을 미디어 지원 정책에 대한 어떤 종합적인 그림이 없는 상황이에요. 어, 일부 기관이나 또 어, 센터나 이런 기관에서 하고 있지만 다른 그 도시들, 광역 도시들처럼 마을 미디어라는 주제를 따로 떼어내서 좀 종합적인 정책은 없는 상황이라 좀 그런 정책들이 한 그림 안에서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더 드려보겠습니다. 정수진에게 마을 미디어란?
네. 어, 아, 또 예상하지 못한 질문을 하시네요. 예. 저에게 마을 미디어란, 음, 홍삼이다.
홍삼요?
네, 홍삼.
아, 뭐 몸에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시면.
네. 그렇죠. 활동하다 보면 되게 지칠 때도 있어요. 사실 이제 마을 미디어 활동하다 보면 제가 이 마을 저 마을 다녀야 해서 이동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네.
그래서 좀 지칠 때가 있는데 마을 미디어 하시는 분들 만나면 힘이 불끈.
네. 아,
예. 그냥 비타민 정도 아니고요. 제가 체질상 홍삼이 좀 잘 받더라고요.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마을 미디어는 저에게 어, 불끈 힘을 주는 홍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마을 미디어는 홍삼이다.
네. 네.
네, 정말 좀 와닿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자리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오늘 첫 손님으로 초대해 주셔서 정말 저도 즐겁고 영광이었습니다.
예, 예, 하이파이브 한번 칠까요?
아쉽네요. 안녕히 계세요.
어, 정말 아까. 네, 마을미디어 연구소 정수진 소장님 말씀 잘 들어봤고요. 지금부터 마을 미디어가 가진 고민들의 해결 방안을 찾아 모인 마을 고민 해결소 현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험들을 공유하면서 이런 아이디어는 어떨까? 이렇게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은데? 라는 다양한 아이디어를 찾아주시는데, 자, 아이디어를 찾으실 때는 뭔가 좀 끄적거리면 잘 되겠죠.
이렇게 만든 거예요? 제주도 이거?
나머지도
그냥 월세 내갖고 어디 살라 어디 하나 조그만 한 다섯 평이라도 어떻게 해서 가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한번 꾸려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이렇게 일단 첫걸음을 하게 됐네요.
편집을 하는 게 업이 될 수 있는 사람이 하나 있는 게
뭐지? 재원이 있어야만 할 수 있고 안 그러면 지금처럼 간혹가다 하는 아니면 진짜 취미처럼 하는 그런 취미 활동이 되면 저는 잡지도 마찬가지로 미디어의 퀄리티가 되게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원고 쓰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쉬운 일이 보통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는 사실은 처음에 재미로 하지만 이게 나중에 정말 보상이 없고 또 이렇게 되다 보면 점점 점점 이제 열정이 식어지는데 또 계속 다른 사람들에게 또 체인지가 되고.
처음에는 이제 매거진 만들어보자 무작정 시작했는데 해보니까 사진부도 좀 분화가 필요하고 글 쓰는 사람 분화가 필요하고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럼
했는데 마을이 너무 어두우니까 커다란 아파트 벽이 있었대요. 그걸 그럼 벽화로 하자 해가지고
예.
못하는 걸로 알고 계세요.
주민자치센터가 그 교육을 해주세요라고 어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
어, 홍보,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를 통한 어, 지속적으로 이제 그 참여를 유도하는 어, 이벤트 내지는 그 활동 사항을 계속 공유하면서 그 사람들이 어, 처음에는 호기심에서 시작해서 어, 직접 이, 노크할 수 있게끔 또는 그 손을 이제 어, 끌어내는 어, 그 이벤트가 필요할 것 같다.
개인 수익으로 단체 활동이 유지되는 구조가 굉장히 바람직한 것인가 봐요. 일단 첫째 문제가 개인 수익으로 단체 활동이 유지되는 구조가 굉장히 바람직한 것인가 봐요. 이런 고민이 있었고, 그 다음에 활동가 사이에 좀 내부 갈등이 생기는 문제가 있다. 이 돈이 끼면 또 사람이 갈등이 많이 생깁니다. 네, 그렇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급자족을 하는 게 과연 이게 바람직한가와 함께 이걸로 인한 문제점이 생기고, 그 다음에 지원 사업이 많이 있지만 마을미디어 자체 지원 사업은 없다. 그러니까 공동체 지원 사업이다, 교육재생 지원 사업이다, 거기 그냥 껴묻거리로 들어간 것밖에 안 되고 자체 지원 사업이 없다, 이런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런 지원금을 설령 받아도 이것 때문에 오히려 생기는 문제점이 많다. 각종 뭐 행정 처리나 아니면은 돈이 작다 보니까 이거 갈라먹는 것 때문에 싸우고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었고, 또 추가적으로 포스트로 남겨주신 질문들이 어, 예산에 의존하지 않고 단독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그 다음에 어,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하기 위한 재원 방법, 재원 마련 방법이 궁금하다. 어, 그 다음에 어, 특히 복지관에서 하는 그 잡지 같은 경우에는 복지관 지원 없이 잡지관에 자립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 일단 첫째로는 마을미디어 전용 예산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러니까 다른 데 껴묻거리로 들어간 게 아니고 마을미디어에 전용적으로 편성된 게 있어야지 이게 뭐 액수 자체도 커지고 다른 이제 부가적인 그런 작업들도 많이 없어지고 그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어, 반대로 우리 현실적으로 생각해서 자급자족할 수 있는 활동 구조가 어떻게 보면 가장 현실적인 구조다, 이렇게 좀 받아들이고
네, 현재 활동하는 거에 좀 어, 만족을 하고 행복을 느끼면서 너무 미래의 그런 고민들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말자 이런 의견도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중간 지원 조직을 좀 중간 지원 조직에 대한 지원을 해주자. 뭐 시나 구나 센터 쪽에서. 왜냐면 직접 다 못 챙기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거점이나 영향 있는 조직들에다가 좀 지원을 해줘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 동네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좀 챙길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지속 가능한 구조가 아닐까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마을에서는 주민들 자신의 이야기, 또 예전 지나간 어릴 때의 사진 이런 게 모아서 사진전을 했더니만 그것도 굉장히 좋았더랍니다.
어, 맨 땅에 있는 이 시도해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도를 할 수 있도록 자신감을 많이 심어줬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어, 혼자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지역과 관련해서 연계를 맺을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찾아보면 좋겠고.
어, 학교라든지 그리고 어, 공공기관이라든지 그리고 어, 실제로 그 파출소라는 이런 공간들도 알고 보면 유휴시설로 있는 게 많거든요. 그럼 이런 공간들을 어, 하자고 제안을 해야 돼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laughs> 손이 잘 안 맞네요.
네, 그렇네요.
<laughs> 네.
이번 마을미디어 축제를 부산 민언련과 함께 주관하고 지원한 부산시청자미디어센터의 류위훈 센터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바로 마을미디어 오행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을 미디어요?
예, 예, 그럼 마부터 하겠습니다.
아, 예. 네.
마,
아, 마음을 모아
마, 을,
어리야 이거 얼씨구나, 얼씨구나.
미,
어, 미디어를 통하여
어, 디,
디지털 시대를
<laughs> 어.
어기여차 넘어보자. <laughs> 아, 좀 말이 되나요?
아, 예, 네, 좀 되게, 예, 순발력으로 잘 해주신 것 같은데.
<laughs> 정말 억지가, 억지스럽습니다. 그죠? <laughs> 예.
마을 고민 해결소에서 나온 다양한 생각과 고민들 어떠신가요?
음, 저희가 그 작년부터 부산 지역에서 마을 미디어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실제 저희 사업 전에도 또 자발적으로 어, 진행하던 분들도 있었고, 근데 내놓는 고민들이 어떤 공간의 문제, 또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종의 재정의 문제, 그리고 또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예.
또 그런 사람을 모아내고 또 그 사람들이 마을 미디어 할 수 있게끔 기본적인 또 이렇게 교육이 또 필요하고, 이런 전반적인 시스템에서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아니 그 고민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센터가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차근차근 정리를 해서 정말 이렇게 기초부터 다시 좀 지원을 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시스템을 마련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혹시 마을 미디어를 만들고 싶거나 어, 참여하고 싶은 시청자분들에게 팁을 좀 알려주십시오.
팁은 저희가 연초에 어, 마을 미디어 그 지원 공모 사업을 합니다.
네.
거기에 어떤 의지가 계신 분, 만약 활동가가 계시면 그 어떤 커뮤니티 단위를 나름 이렇게 그림을 그리셔서 저희한테 응모를 하면 저희가 어떤 지원해 줄 수 있는 여력이 좀 있고요. 그리고 가능한 한 뭐 한 사람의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마을 미디어라는 것이 그런 어떤 커뮤니티를 먼저 마음을 모아내고 그런 부분에서 일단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마을 미디어 활동을 하시는 분들께 정말 유용할 팁이 될 것 같습니다. 들어보니 그 마을 미디어 관련 지원도 준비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이천십구 년도에 시청자 미디어 센터가 준비하고 있는 마을 미디어 관련 핫 아이템 하나만 말씀해 주시죠.
예, 그 예년에 이어서 그 마을 미디어 지원 사업 계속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특히 연초에 그 미니 에프엠 그 장비 시스템을 좀 구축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마을 미디어 중에 팟캐스트도 활용을 하고 다양한 라디오 사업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걸 실제 공동체 라디오로 이렇게 그 발전할 수 있도록 어, 거기에 필요한 이제 주파수로서 라디오 방송 실제 해보는 그런 것들 대여하는 시스템으로 좀 컴팩트하게 꾸려서 어, 마을 미디어 사업을 하거나 교육을 할 때 어, 그 전, 전파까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원하는 시스템을 내년 초에 구축해서 좀 더 부산 지역의 마을 미디어 사업들이 어, 조금 다양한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단계로 한번 지원해보고 싶습니다.
네, 내년에는 정말 다양한 지원들이 이렇게 결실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무리 질문 던져봅니다. 류위훈에게 마을 미디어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마을 관련한 문구가 이렇게 마음이 모여 마을을 이룹니다라는 문구인데요. 마을 미디어 동안 그런 마음이 모여서 서로 소통하는 그런 마음의 장이다.
네, 정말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첫 방송이라 살짝 떨리기도 하고 어, 설레기도 했었는데요. 좀 더 부산 시민 곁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또 만나요.